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계속되는 반복되는 말 같은데요. 그래도 어, 내가 그냥 신끼만 있고 어, 신가물만 있느냐, 예, 무당이 될 기운이 있고 무당가물이 있느냐, 이거 어, 한 사람의 개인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더 여러 편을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강의 어느 내용에 내가 해당이 되는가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라고 어, 다양한 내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혹시 지겹다 하지 마시고 어, 여러 편을 음, 몇 번을 반복해서 보시는 것이 여러분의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첫째로 이 신끼가 있든 신가물이 있든 무당끼가 있든 무당가물이 있든 이런 분들은 어, 자주 기본적으로 점이라는 걸 보러 자주 다녀요. 점이라는 걸 보러 자주 다니는데 이 점을 보러 다니는 그 상대방, 어, 내가 손님인데 점을 보러 가는 그 대상이 어떤 데를 내가 더 선호하느냐. 철학관이나 역술인, 명리, 사주, 팔자, 내가 여기는 가도 별로 부담이 없는데, 아, 점집, 점집, 이 무당집, 에, 점집 간판, 무당집 간판이 좀 특이하게 좀 이름이 좀 센 데들이 있어요. 아, 그런 데를 가는 거는 내가 왠지 조금 에, 마음이 좀 편치 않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에, 신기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도 어, 여기를 가끔 한 번씩 가요. 근데 체질적으로 나는 어, 철학관, 역술, 명리, 사주 보는 데 가는 것이 훨씬 더 잘 맞더라. 그 다음에 에이 그래 최소한도 타로, 사주 카페 이 정도로 내가 가볼 마음이 있는데, 아, 점집이나 무당집에는 왠지 내가 아, 가는 것이 좀 꺼림칙하다. 그래 무당집을 다는, 다니긴 다니는데 무당집을 가긴 가는데 무당집의 느낌 그런 데가 조금 어, 꺼림칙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냥 맘 편하게 철학관 다니세요. 철학관 역술인, 명리, 사주팔자 보는데 그런데 다니는 게 좋아. 근데 아, 나는 그 철학관 그 뭐 사주팔자 봐가지고 아유 그지 그게 무슨 점이야 점 본다고 꼴값 떨고 내. 난 그런 데는 체질이 안 맞아. 나는 기왕에 내가 점을 보려면은 기왕에 내가 점을 보려면은 신점을 보는 데 가야지. 신점을 뭐 글자 몇 마디 해가지고 그거 무슨 점이라고. 그리고 지가 무슨 철학이나 명리역술 사주팔자 보면서 지가 무슨 무당이라 꼴값 떨고 난 그런 데는 안 가. 이러신 분들은 이러신 분들은 오히려 무당가물에 더 속할 확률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이 신기가 있고 신가물이 있는데 철학관, 어, 역술관을 여기도 사실 잘 안 가. 그러니까 이 신기가 있고 진짜 신가물이 있으신 분들은 이 내가 벌써 철학관, 역술, 명리, 사주, 손금 이런 거는 그냥 지나가다 하면 재미로 보는 거야. 근데 진짜 들어가서 어 그래도 여기 점점 잘 보는구나 이런 데는, 이런 데서는 도저히 그런 생각이 나오질 않아요. 손금이나 보고 관상이나 보고 이런 데는 전혀 체질이 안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 재미로 가봐. 재미로 철학관도 가고 역술 명리하는 데도 전화도 해보고 하는데 역시 그래도 그러니까 오히려 이 무당, 무당끼가 있고 무당감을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막 아주 이상하게 막 쇼하는 엑소시스트, 엑소시스트, 뭐 귀신 체험, 뭐 흉가 체험 이런 거 좋아해. 오히려 귀신 체험, 흉가 체험, 역, 엑소시스트 이런 거 좋아해. 근데 아 요거는 좀 여러분들이 좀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문제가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따로 강의를 준비해 드릴게요. 그런데 여기서도 에, 역술이나 철학관, 명리, 사주하는 이 사람들은 진짜로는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어, 표면적으로는 역술이나 명리를 하더라도 사실은 이게 이 사주팔자 몇 마디 해가지고는 좀 아주 적나라하게 까놓고 얘기해서 이 돈벌이가 안 된단 말이야. 돈벌이가. 돈벌이가 안 되니까 지가 분명히 역술가인데도 무당 흉내를 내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보면 영락없이 점 보는 게 현찮거든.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뭘 자꾸 시키려고 그래. 근데 그게 안 먹힌단 말이야, 약발이. 그러니까 겨우 한다는 게 이름이나 지락을 하고 삼재풀이나 홍수맥이나 시키고 부적이나 쓰라고 그래. 근데 요걸 써서 가고 이름을 졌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별로 없어요. 효과가 별로 없어. 효과가 없단 말이야. 그런데 이 무당집에 가서 점을 보고, 점을 보면은 이 스스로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 그 다음에는 내가 공감대가 형성이 돼. 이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경우는 그냥 저 무당이 점을 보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눈물이 나고 울고 있는 경우 있어. 이런 경우 많아요. 이런 분들은 나중에 언제나 무당가물이 되든 신가물이라서 내가 가끔 때때로 굿을 해주고 살아야 돼. 근데 정말로 희한하게 다행스러운 것은 신기가 더 세고 신가물이 더 세고 무당가물이 더 세고 무당기운이 더 센 사람일수록 굿을 하고 제수굿을 하든 우왕굿을 하든 고사를 하든 치성을 하든 굿을 하든 효과가 좋다는 거야. 효과가. 그리고 옛날 말로 옛날 말로 어, 무당집에서 떡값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떡값을.
떡을 먹고 떡을 쪄서 굿을 하면은 약발이 잘 받는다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 말들이 있어서 무당 세계에서는 내가 굿을 했는데 굿을 했는데 고사를 했는데 치성을 했는데 효과가 좋아서 떡값을 잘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당연히 철학관 역술관 가서 봐봐야 효과를 못 느낀단 말이야. 여기서 성명이나 쓰고 부적이나 써봐야 이건 그냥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도 신점을 보는 무당이 부적을 한 장을 써줘야 이건 효과가 좋단 말이야. 그 다음에 신점을 보는 무당이 상을 차려놓고 삼재풀이라든 고사라든 백만 원짜리라든 삼십만 원짜리라든 일억짜리라든 효과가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효과를 느껴신 분은 분명히 무당집에 또 가게 돼 있어. 정선 카지노에서 도박장에서 도박을 해서 돈을 잃는 사람들이, 주식을 해서 돈을 잃는 사람들이 한번 따본 경험이 있으니까 주식을 해요. 무당집에서도 자기가 효과를 한번 느껴보고 두 번 느껴본 사람은 무당이 굿을 시키지 않아도 해. 근데 진짜로 신기가 많고 신가물이 세고 무당가물이 있고 내가 언젠가는 무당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굿을 하고 나면은 굿 효과를 잘 봐요. 그 다음에 무당들하고 가서 점을 보면은 공감대가 형성이 잘 돼. 물론 그렇게 점을 잘 보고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무당은 내가 스스로 느껴요. 그 무당집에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느끼기 시작해서 점을 보는 동안에 그냥 내가 가슴에서 뭔가가 막 뭉클뭉클 올라오고, 심한 경우는 그 무당하고 같이 앉아서 부둥켜 울고, 그 다음에 그 무당집에 가면은 이상하게 나오기가 싫어. 그냥 앉아서 한 시간 두 시간, 사실은 한두 시간 앉아 있으면은 눈치도 보여. 저 선생님은 되게 피곤해 하는 것 같아. 막 전화도 오고 막 받고 하면은 미안하기도 해요. 그런데도 엉덩이가 안 떨어지는 걸 어떡하냐고. 엉덩이가 안 떨어지는 걸. 그냥 그 선생님하고 앉아 있으면은 무슨 이게 인간적인 게 아니라 내가 신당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마음이 편하고, 거기 가서 한 시간 삼십 분 두 시간 얘기하고 있으면은 그냥 내가 묵은 체중이 내려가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 선생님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로 힘겹고 어려운데 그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서 그 선생님하고 있을 시간에 내가 대화가 통하고 마음이 편해지고 하는 선생님이 있으면 좀 괴롭히자. 괴롭혀. 괴롭혀도 되네. 무당들이 사실 그거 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뭐 예약을 했는데 뭐 한 달 후에 두 달 후에 뭐 오늘 예약을 했는데 또 한 시간 두 시간 텀이 있어서 막 어, 예약 손님이 빡빡하게 밀려 있어서 어떤 경우는 십 분밖에 못 빠지고 이십 분밖에 못 빠지고 이런 데는 가면은 내가 뭔가 모르게 허전하단 말이에요. 분명히 나는 저 선생님하고 대화를 더 나누고 싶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 무당집에 가서 앉아 있어 보면 알아. 그것이 옛날에 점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저는 그냥 여기만 오면은 그냥 괜히 마음이 편해요. 아, 저는 여기만 오면은 왜 가기가 싫을까요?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신끼 신가물이 있는 거고, 여기서 그 선생님하고 앉아서 부둥켜 울고 막 이러신 분들은 무당끼 무당가물이 있는데, 그렇다고 백 퍼센트 그분들이 무당이 되는 건 아니야. 그 중에서도 어, 내가 진짜 점을 보는 상태, 신병을 앓는 상태 되신 분들이 무당이 되는 건데, 근데 이 신기가 진짜 있고 신가물 있고 무당가물이 있는 사람들은 에, 첫째로 굿을 해보면 효과가 좋아요. 그 다음에 굿을 할 때에도 그 선생님하고 나하고 내가 뭔가가 뭉클뭉클 느껴지는 게 있는 집에서 굿을 해야 돼. 어느 경우는 아, 점은 잘 보는 것 같아. 근데 뭔가가 내가 어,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고 분명히 다 맞는 소리를 해. 다 기가 막히게 점을 보는데, 근데 저 사람이 나한테 굿을 해라 고사를 해라 그러면은 막 끌려가는 느낌이 없어. 근데 겁나. 그런 데서는 굿하지 말라는 거예요. 겁이 나는 경우, 특히 공포를 심어주는 사람이 있어. 점은 잘 보는데, 점은 잘 본 것 같은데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안 하면 누가 죽어 다쳐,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서는 가급적이면은 그런 데서는 굿을 하지 마시라. 그런 데서 굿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많다. 첫째로 신점을 보고 점을 잘 보는 분이라고 해도 내가 그 점을 보는 순간에 점이 잘 맞아도 점만 잘 맞는 것 갖고는 거기서 함부로 굿을 하지 마라. 반드시 내가 공감대가 형성이 된다. 공감대. 이 공감대라는 거는 정확하게 이렇게 찍어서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점을 보고 앉아 있다 보면은 막연하게 그분하고 나하고 그 선생님이 말하는 말이 내 가슴에 팍팍 박히는데 내 안에 내 안에 나 아닌 누군가가 누군가가 반응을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것은 신가물이 있고 신기가 있고 무당기가 있고 무당가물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 무슨 이 말이 무슨 말 하는지 더 잘 알아. 근데 제가 이런 말을 하는데 점을 분명히 잘 보고 잘 맞는데 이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다. 저게 무슨 말이지? 점을 잘 보는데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다. 이게 무슨 말이지? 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아, 나는 신기가 없구나. 아, 난 신가물이 없구나. 아, 나는 언젠가 무당 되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어느 무당집, 어느 신점을 보고 어, 무당집에 가서 점을 봐도 그 공감대라는 게 있어요. 그 무당집에 들어가는 그 대문 앞에서도 대문 앞에서도 내가 그냥 뭔가 모르게 주춤주춤 두근두근, 근데 기어이 들어가. 근데 들어가서도 앉아서도 뭔가 모르게 막 끌리는 것 같고 편안한 것 같고 불안한 것 같고 괜히 떨리는 것 같고 두근거리는 이런 마음이 생기는 무당집. 여기는 여러분들이 점도 잘 맞아요. 점도 잘 맞고 공감대도 잘 형성이 돼. 그런 경우에는 이미 여러분의 신끼 신가물 무당끼 무당가물이 있는 그 여러분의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 내 안에 있는 어떤 내 조상님, 내 안에 있는 어떤 신의 기운을 가지고 계신 어떤 분, 그분들이 이미 이 무당하고 이 무당집에 있는 선생님하고 나하고 이미 연을 맺어놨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 여러분들이 그런 경우는 들어가면은 점도 잘 맞고 그냥 저 선생님이 한마디만 해도 두마디만 해도 그냥 가슴이 뭉클뭉클하고 막 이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눈물 흘리고 앉아서 있고, 이런 데서는 굿을 해도 여러분들이 효과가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굿을 하면 정말 효과가 좋아. 효과가 좋고 떡값을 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막 윽박 지르고 공포심을 심어주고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저거 안 하면 안 된다, 큰일 난다, 누가 죽는다, 누가 죽는다, 이런 데서는 절대 굿하면 안 돼. 그런 데서는 아무리 점을 잘 봐도, 특히 특히 이런 분들, 철학관, 역술, 명리, 사주, 타로, 손금 이런 데서는 물론 굿을 시켜봐야 굿을 시켜봐야 먹히지도 않아. 사실은. 끼케야 끼케야 성명이나 하고 이름이나 이름이나 바꾸라고 하고 삼재풀이나 홍수맥이나 하고 부적이나 쓰라고 하는데, 요것도 사실은 시켜봐야 잘 안 먹혀요. 안 먹힌다고. 속으로 야, 네가 역술인데 왜 삼재풀이나 하냐, 야, 네가 철학이나 보는데 내가 홍수맥이를 왜 하냐, 아, 그래 네가 이름이나 칠 수 있고 부적이나 쓸 수 있다 그러자. 근데 그게 뭐냐 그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사를 약간 역술, 타로 이런 데는 첫째로 돈이 싸요. 돈이 싸. 예. 몇 푼 안 든단 말이야. 이게 솔직한 말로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야. 싼 게. 옛날에 싼 게 비지떡이야. 비지떡인데 그렇다고 이렇게 또 겁을 주는 무당들, 겁을 주는 무당들 굿고사 지성이 또 더럽게 비싸요. 이렇게 더럽게 비싼 데서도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면은 금액이 크고 작고가 상관이 없어. 예, 근데 너무 과도하게, 과도하게 크면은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 효과를 못 봐요. 그러니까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라는 거야. 어쨌든 에, 뭐 구세를 하는 거, 고사로 이름을 짓고 이게 비용이 문제가, 내 마음이 얼마만큼 끌려가느냐, 내 마음이 얼마만큼 공감대를 형성하고 내 마음이 얼마만큼 거기에서 감동스럽고 여기서 나 아닌 또 다른 나가 움직이는 느낌이 있느냐. 그런 경우 그 선생님들하고 인연을 맺으면은 결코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무당집에 자주 다니시는 분, 무당집에 내가 한 번씩 가서 어, 점을 보고 상담을 해야지 직성이 풀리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신끼 신가물, 무당끼 무당가물이 있는 건데, 이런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철학, 역술, 명리, 사주 이런 데보다는 직접 점집, 무당집을 다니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만 점집, 무당집을 다닐 때에는 간혹 그렇게 겁을 주고 공포심을 씹어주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런 선생님들만 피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